대화도 잘 통하고 분위기도 좋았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은 더 멀어졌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. 가장 흔한 이유는 너무 빨리 속마음을 보여준 경우다. 사람은 알 수 없는 상대에게 더 끌린다. 궁금함이 남아야 대화도 관계도 계속된다. 감정도 정보다. 그 정보를 천천히 건네는 사람이 관계를 길게 끌고 간다. 말을 아끼는 사람에게는 분위기가 있다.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? 그 물음 하나가 상대를 오래 머무르게 만든다. 보이지 않는 감정이 더 깊게 스며든다. 말보다 표정, 표정보다 침묵이 오래 간다. 침묵이 가벼우면 진심도 가벼워 보인다. 좋아하는 감정은 천천히 보여줄수록 오래 간다. 한 번에 다 주는 사람은 상대의 상상력을 빼앗는다. 상대에게 확신을 줄수록 그 사람은 긴장을 푼다. 확신이 많아질수록 끌림은 줄어든다. 연애는 감정의 줄다리기다. 너무 앞서 나가면 상대는 줄을 놓아버린다. 사람은 자기가 감정 쏟은 대상에게 더 끌린다. 궁금한 사람이 되어야 머릿속에서 오래 남는다. 말을 아낀다는 건 감정을 숨긴다는 뜻이 아니다. 보여줄 줄 아는 사람은 감정을 잘 설계하는 사람이다. 너무 많이 말하면 감정이 아닌 설명이 된다. 그때부터 관계는 느낌이 아니라 이해로 바뀐다. 상대를 끌어당기는 건 진심이기도 하지만 그 진심을 어떻게 조율하느냐다. 끌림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대부분 감정 설계의 기술이다. 침묵조차 계산된 사람에게 사람은 오래 머문다. 당신이 말하지 않는 순간 상대는 해석을 시작한다. 해석이 반복될수록 당신은 더 특별한 사람이 된다. 다 말한 순간 상대의 상상은 멈춘다. 그 순간부터 당신의 매력도 함께 줄어든다.